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어제는 그 익산시를 아침 여덟 시 반 출발해서 점심 때 도착하고 또 그 순교자 조사위원회 또 그 설명 듣고 또 오후에 또 불이 나게 왔는데 하여튼 하루에 혼자 <laughs> 다녀와서 그래도 또 이 씨비에스 간증을 들으면서 오니까 또 은혜스럽게 그 참 맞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긴 피곤했나 봐요. 저도 오늘 새벽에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 하고서 일어나서 시계 보니까 다섯 시요. <laughs> 제가 아마, 아마 늦게 일어나긴 처음입니다. 하여튼 그래도 다섯 시에 저는 알람 시계 안 해놓는데 사실은 중간에 어, 한 시 반쯤에 깼는데 조금 더 자야지 하고서는 다시 잤는데 다섯 시에 깼어요. 그래도 잠을 깨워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에 대해서 합니다. 우리 내 배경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왕의 연속적인 불순종은 결국 하나님은 사울왕을 버리고 이새의 아들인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러나 기름을 부었을 뿐이지 아직 왕은 사울입니다. 어린 다윗의 신앙이 어떤지 그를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인물은 어렸을 때부터 다르다는 거 아시죠? 인물은 어려서부터 달라요. 그래서 싹시 노랗다고 다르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싹은 노라면 안 되거든요. 팔아야 되거든요. 이제 농사를 져보신 분들은 알아. 이 처음에, 처음에 떡잎같이 두 개가 딱 나오는데 노랗다는 것은 병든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희망이 없어요. 살아도 비리비리하고 자기 싹, 자기 식물 하나 자기 감당하기도 어려워요. 열매는 기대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 정말 어려서부터 싹시 팔아야 돼요. 아이 저놈은 싹시 노랗다 그러면 그건 저주예요. 싹시 파란 놈이다 그러면 앞으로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싹을 파랗게 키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묵상 내용 볼까요? 일 장 일 번 십육 장에 근거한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새의 아들들 중에 왕으로 세울 사람을 정하셨다고 하셔서 이새의 집을 찾아간 사무엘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사울을 외모로 보고 선택하지 않았는가. 그러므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나는 어떻게 판단합니까?
자, 사, 사람 사무엘에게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울왕도 사실은 외모를 보셨거든요. 외모를 보고 판단했어요. 근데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요, 어, 꼭 좋은 걸 통해서만 교육을 시키지 않아요. 나쁜 걸 통해서도 교육을 시켜요. 그래서 사울왕 같이 외모로 사람을 선택해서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도 알려주는 게 반면교사 교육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왕을 통해서 반면교사를 삼으신 거예요. 어, 그리고 외모로 선택하지 마라. 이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 또한 외모로 사람 판단하잖아요. 그렇죠? 외모로 사람 판단해. 특히 요즘 가서 점점 가서 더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도 성형수술 한다래죠. 어, 입사하기 위해서 성형수술 한다래요. 인상을 좋게 하기 위해서. 뭐 일본이 먼저 발달됐고 우리나라도 많이 발달됐다고 하는데, 외모를 뜯어 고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내면을 고치는 겁니다. 내 마음을 고치는 거야. 그러니까 성형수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수술이다. 성령수술. 성령수술을 받으면 강팍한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한다. 강팍한 마음이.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그냥 기쁨이 넘치는 거야. 기쁨이 없다. 그러면은 기쁜 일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성령 수술 받으면 기쁨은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나온다. 그래서 기쁨이 없다 그러면 당신 성령 수술 받으면 기쁨 넘쳐. 그냥 어떤 역경에서도 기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성령 수술 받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성령 수술 받고 돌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아, 이 번 십칠 장을 근거로 있습니다. 시작. 다윗의 신앙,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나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군대에 간 아들들이 궁금하여 다윗을 보냈는데, 다윗은 그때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만나 거룩한 분노를 일으키며 골리앗의 목을 벱니다. 신앙의 힘이라는 게 대단하지요. 무엇이 다윗을 이렇게 행동하게 했으며 평소에 어떻게 살았기에 이럴 수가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위기에서 드러납니다.
영웅은 언제 나온다 그랬죠? 난세에, 난세의 영웅이 나와요. 이순신 장군 난세에 나온 거죠. 그런 임진왜란이 없었다면 이순신 장군의 존재감이 없었어요. 이순신 장군, 우리나라는 훌륭한 사람을 참 이렇게 부각시켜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해. 미국인가 어디에서 역사학자가 일본에 아주 훌륭한 장군을 만나러 왔다 그랬어요. 훌륭한 장군을 소개시켜달라 했더니 일본에서 우리나라는 훌륭한 장군이 없습니다. 어, 그러면 어디 있냐? 그랬더니 한국에 가면 있습니다. 한국에 누가 있, 훌륭하냐? 이순신 장군이 훌륭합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훌륭한 분입니다. 일본서 알기는 한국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왔어요. 역사학자들이. 한국의 훌륭한 장군을 소개받으러 왔습니다 했더니 우리나라의 훌륭한 장군이 누구지? 글쎄, 뭐 고구려 시대부터 따져보고 신라 시대 따져보고 해봤자 뭐 김유신 장군 삼국 통일했다 해도 나라 반쪽은 잃어버렸잖아요. 중국에다 뺏겨버리고. 그러니까는 뭐 그렇게 굳이 뭐 훌륭한 장군이 없는 것 같은데 이순신 장군을 이라고 아십니까? 했더니 우리나라 역사학자들도 잘 모르는 거야. 이순신 장군은. 그래요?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훌륭하다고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순신 장군을 발굴한 거예요. 발굴해 보니까 진짜 훌륭한 장군인데 그걸 우리나라는 못 알아본 거야. 못 알아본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순신 장군 한 거예요. 여러분, 그 하여튼 자녀들한테는 그 훌륭한 장군들의 그, 그 자서전을 꼭 읽히시기 바랍니다. 그냥 아이, 요즘 애들 책 얼마나 잘 나와요. 여러분, 애들이 직업이 공부잖아요. 학생이잖아요. 책 하루에 몇 권씩 읽을 수 있어요. 책 읽기 싫으면 스마트폰으로도 책 다 읽혀요. 책을 읽, 읽어주는 뭐 남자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런 유튜브에 들어가면요, 그 사람들이 책을 요약해서 잘 읽어줘요. 정말 스마트폰에 볼 게 많아. 쓸데없는 거 보지 말고 정말 유익한 것들 보면 좋겠어요. 하여튼 어, 정말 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 그 위기에서 드러난다. 다윗은 평소에도 하나님을 의지했고 살았죠. 그래서 사자도 때려잡았던 다윗입니다. 소년 때. 그러니까 그 실력, 그러니까 평소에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 실력이 나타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나타날 때가 있는 거예요. 그 나타날 때 그때 그냥 탁 그냥 하는 거예요.
삼 번 읽어볼까요? 십팔 장 시작. 사울왕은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건진 다윗을 군대 장관으로 삼았고 다윗은 전투마다 승리를 거두자 백성들의 칭송이 자자하고 이것은 사울왕으로 하여금 질투를 일으켜 결국 이것이 사울왕을 망하게 합니다. 만일 사울이 다윗을 사랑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질투심은 자신을 망하게 합니다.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 잘 되는 꼴을. 우리나라도 특히 그렇잖아요. 사실 지금 뭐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제 바뀌고 어 이제 당선인이 지금 이제 청와대를 어 이전하겠다고, 이제 광화문은 조건상 안 되고 결국 그건 문재인 대통령 때부터 소원이었죠. 청와대를 이전하는 것은 그분의 공약인데 그분은 공약을 이루지 못했어요. 지금 당선인은 공약을 이루겠다고, 그래서는 결국 국방부로, 용산 국방부로 가겠다고 하니까 예산마저도 어, 결의 안 시켰어요. 가지 마라, 청와대 들어와라. 그런데 청와대는 어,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이미 모든 도청장치가 다 있다리죠. 그 김진환 목사님께서 메시지 중에 고백하신 거예요. 거기서 회의하면 북한에서 다 알고 있어. 그 안에서. 그래서 가짜 회의까지 했다리죠. 가짜 회의를. 그래서 우리가 어디 북한에 어디를 치자, 디데이를 정하고 가짜 회의를 하면서 다 결정했더니 며칠 후에 일본, 아니 중국 대사가 와서 중, 그 북한 치면 안 된다고, 그냥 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한 거예요. 비밀리에 가짜 회의까지 했는데도 벌써 중국 대사한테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와대는 그 어디다가 도청장치 했는지 모든 설계도가 다 나갔다 그러죠. 근데도 딴 데로 간다니까 지금 청와대 들어오라고 지금 난리잖아요. 청와대를 두고 왜 딴 데 가냐고. 아니 나가는 사람이, 아, 집을 산 사람이 그 집에 살든지 아니면 전세를 놓든지 무슨 상관이 있어. 그리고 청와대를 오월 십일 날부터 개방한다면은 국민들이 야, 청와대가 도대체 어떤 곳이야 하고서는 막 달려들면요. 옛날에 그 청계천, 그 이명박 그 서울시장 때 청계천 만든 바람에 그냥 대통령으로 그냥 떴잖아요. 그게 오월 십일 날 개방하게 되면 유월 달에 선거에 초토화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냥 막는 거잖아요. 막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야. 잘 되는 꼴을. 우리나라는 하여튼 잘 되는 꼴을 못 봐. 하여튼 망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하면 망하기를 바라는 거야. 그냥 그런 군성이 우리나라에 있어요. 이 군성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성령으로만이 가능해요. 하나님의 성령을 받으면 남 잘 되기를 바래. 그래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여러분 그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근데 지가 잘 되나 보자 말이야. 잘 되나 보자. 그러면 사울 같은 사람이야. 사울은 다윗이 인기 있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잘 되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봐요? 남 잘 되기를 바라면 하나님의 사람. 남이 잘 되는 꼴을 질투하고 못 보면 그건 마귀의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와 닿는 말씀 한 구절을 적고 되뇌어 봅시다. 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적었어요. <clears throat> 어, 십육 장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어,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고 중심을 보는 사람이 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할 것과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십칠 장 사십칠 절을 적었습니다. 십칠 장 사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우리나라 하나님께 속한 나라. 우리나라 정말 육이오 전쟁 때 북한을 점령당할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나라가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세계 역사상 십육 개국이 참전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그때 우리나라가 뭐 대단해서 도와달라고 하니까 아우 대한민국이 도와달라니까 도와줘야지, 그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지금 김정은을 아마 신으로 섬겨야 되는 나라에서 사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어, 우리나라의 지도자도 하나님이 세우는 거예요. 이번에 이재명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뭐 지금 뭐 공개 아직 검증이 안 돼서지 부정선거가 많았잖아요. 부정선거가. 그런데도 이겼어요. 그런데도. 부정선거가 많은데도 영 점 칠이라는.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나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하는 성도 더욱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어제 익산시에 있는 대장교회를 다녀온 것이 아, 시골교회인데도 그렇게 커요. 익산시에서도 변두리에 있는 것인데 정말 엄청 커요. 한 뭐 교회 부지도 한 천 평이 넘는 것 같아요. 장로님도 여덟 분이나 계시고 교인들이 다 어디서 오냐 그랬더니 시내에서 온대. 시내에서. 그러니까 순교자를 배출한 교회야. 전도사님이 순교자, 또 집사님이 또 순교자. 그냥 교인들이 엄청 자부심이 강해. 장로님들이 다 나오시고 익산 노회장, 뭐 부노회장, 서기, 역사위원장 다 나와서 브리핑을 하는데 정말 아, 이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프라이드가 대단하다는 것을 보면서 참 우리 저는 우리 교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정말 자부심이 대단한 교회가 되도록 해야 되겠다. 자부심이 대단하고 자랑스러운 홍천중앙교회 다니면 자랑스럽다. 그냥 교회 어느 교회 다니세요? 그러면 조그만 교회 그러는 게 아니라 교회 이름이 조그만 교회가 어디 있어요? 당당하게 나는 홍천중앙교회 교인이다. 그래서 이렇게 또 다과도 주고 선물도 하나 줬는데 약봉지 하나 제가 받아왔어요. 근데 그 장로님의 딸인데 참 잘 키웠나 봐. 장로님 딸이라고 하면서 그 장로님은 인사시켰는데 그 딸이 고등학생인데 그렇게 손재주가 있어서 전도지나 이런 것들을 잘 만든대. 고등학생이 만들었대. 약봉지처럼 만들었는데 대장약국이야. 그래서 여기 대장약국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게 교회가 대장약국이래. 그리고 약사는 예수님. 거기에 써있더라고. 약사는 예수님. 그 로얄 그 젤리, 그 쫄, 쫄깃쫄깃한 거 있죠? 그거를 약봉지에다 두 개씩 집어넣어가지고 딱 여, 여, 여섯 개, 육 일분 이렇게 만들어서 그걸 넣었어. 야, 이거 전도지 좋다 해서 제가 하나 소중히 가져왔어요. 고등학생이 이렇게 전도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뿌린대. 고등학생이.
우리 교회도 고등학생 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냥 장학금을 줘야지 안 되겠어. 그래서 야, 참 우리도 알지 못하는 감사한 일들이 우리들 주변에 있고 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갖는 교회가 있구나. 저도 마음에 결심하고 왔어요. 우리 교회가 정말 자랑스럽고 자부심이 드는 그러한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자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는 영원히 보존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자랑스러운 교회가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지만 이제는 이제 걸리면 독감 걸린다 생각하시고 어 그냥 이렇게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라고 생각하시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남한테 전파되지 않도록 아직은 철저하게 어, 배려하는 마음으로 좀 잘 다녔으면 좋겠고, 어, 주일날 또 어제도 말씀했지만은 어, 사울왕이 백성들을 두려워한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코로나를 더 두려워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정말 신앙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구장님 중에서 어제 책 못 가져가신 분 계시다면 저 오늘 테이블에 있으니까 가져가셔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어, 책은 한 나라와 같아요. 일생, 한 분의 일생을 들여다볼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책은 정말 감동적인데 교구장부터 읽으시고 구역장들한테 읽힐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달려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코로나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참으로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저들의 중심에 성령으로 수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람을 대하며 하나님의 관점에서 또한 모든 것들을 평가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통 속에 있는 자들 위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사 깨끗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수술한 자 위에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감사하며 십일제물 드렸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물질의 축복과 건강과 영적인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